아, 기회는 열여덟 개. 뜰까 과연? 에테르? 에테르 받쳐? 새로 뽑았어야겠다. 긴장되는 순간. 좀 떠라. 제발. 제발 좀 떠라. 갓! 뚜! 뚜! 제발. 포! 아, 저격수! 아, 도대체 왜 이러는 거야, 나한테. 왜 계속 저격수만 뜨는 거야. 포! 춘! 포! 야, 너무 안 뜨는 거 아니야? 월하. 포! 춘! 포! 춘! 아, 뭐야. 이렇게 안 뜬다고? 아, 이거 에반데. 포! 아, 또 학자! 이거 봐. 학자. 저격수. 와.
전설 돈캐? 아, 일단 얘를 띄워야 돼. 포, 춘, 포. 와! 안 떴어!